구천 원대의 스마트워치입니다. 이렇게 그러면 쪼르르르륵 전자 타이머예요. 야, 문 열어. 이렇게. 안녕하십니까, 엠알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다양한 전자제품들을 사면서 아, 웬만하면 실패를 안 하지만 굉장히 많은 것들을 사기 때문에 그중에서 꼭 실패하는 제품들이 있어요. 사실 리뷰하려고 샀던 제품들인데 실패를 해서 리뷰할 수 없던 에, 그냥 돈만 버린 그런 제품들이죠. 그런 제품도 오늘 제가 모아서 베스트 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면 저는 돈 벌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제품 피해서 어, 돈을 좀 아끼시라고요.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보실까요? 자, 바로바로 첫 번째 아이템은요, 이런 제품이 있어 라고 생각들 만큼 굉장히 저렴한 친구인데 바로 구천 원대의 스마트워치입니다. 굉장히 싸서 놀라셨을 텐데 저도 싸서 놀라가지고 막 헐레벌떡 샀는데요. 에, 역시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. 자, 어쨌든 이 친구는 바로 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일단 박스 상태가 이렇게 배송와요. 여러분들이 사셔도 이 상태로 배송이 올 거예요. 이 친구의 정확한 가격은 배송비를 포함해서 한 구천육백 원 정도에 구입했고요. 자, 박스를 열어보면 어, 자, 야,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 패키징이 참담해요. 자, 그래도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요게 본체예요. 요게 본체고 충전은 이 유에스비 꽂는 곳에 이렇게 싹 꽂히면 그냥 아무데나 다 충전이 되고요. 그러니까 심박수를 체크하기 위한 센서가 후면에 있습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티피유로 된 밴드예요. 그래서 여기에 웃긴 게 제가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. 얘가 요렇게 휘어있기 때문에 요렇게 꽂아야 될 것 같죠? 하지만 아닙니다. 요렇게 꽂아야 돼요. 자, 요렇게 그냥 힘을 줘서 끼면은 싹 맞게 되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꽂아야 될 것 같지만 요렇게 꽂아야 됩니다. 그래야 딱 맞아요. 그럼 모양이 이게 뭡니까? 그럼 제 갤럭시 워치 쓰리를 빼고요. 어, 요렇게 해가지고요, 착용을 하면 됩니다. 착용한 모습은 이래요. 자, 굉장히 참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요건 티피유 소재인데 굉장히 굉장히 싸구려 같아요. 자, 이것도 보시면 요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건데, 자, 이 버튼을 누르면 요게 이제 홈 화면이고요. 터치 이런 게 아닙니다. 원 버튼으로 다 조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누르면 다음 메뉴들이 이렇게 쭈루룩 나오는데, 어, 뭐 좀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거의 시계 기능밖에 안 쓰게 돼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측정할 수 있는 건데 운동도 다 셀프로 직접 등록을 해야 되고요. 하트 레이트, 그러니까 심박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체크를 시작해요. 와, 알림이 처음으로 왔습니다. 한글이 당연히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영어로 뭐라 샬라샬라샬라 나옵니다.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어플이 있긴 한데 어, 어플조차 좀 허접합니다. 알람, 뭐 핸드폰 잡기, 뭐 수면 측정 이런 기능도 있다고는 하는데 안 돼, 안 해, 안 해. 굉장히 싼 요 친구, 어, 너무 싸서 웬만하면 좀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추천할 수 없는 이유는 일단 너무 싼 티가 나요. 예, 너무 싼 티가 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수가 없는 거고, 보시다시피 장난감 같이 너무 싼 티가 나고요. 이 싸구려 같은 티피유, 예, 이런 것도 뭐 뽑기에서 뽑을 듯한 그런 퀄리티예요. 사실 이 가격대에서 만 원만 더 주면 꽤나 괜찮은 스마트워치들을 살 수가 있거든요. 혹은 만 원을 더 줘가지고 한 삼만 원 정도 되면 굉장히 좋은 스마트워치들이 있기 때문에 아, 얘를 추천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유치원생이나 혹은 초등학생 요 또래 친구들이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그럼 두 번째 실패한 제품 한번 볼까요? 두 번째로 실패한 제품은 바로 요 제품입니다. 이거는 뭐냐면 전자줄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줄자인 건데 전자식으로 작동하는 줄자예요. 조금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어, 제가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패키징을 까면 얘는 그래도 좀 준수한 포장으로 왔습니다. 박스가 많이 구겨지거나 끌어지는 않았어요. 자, 이렇게 열면 음, 여기에도 자, 이런 식으로 중국어로 된 설명서와 뭐 명함 같은 거? 그 안에 에, 충전 케이블, 얘는 그래도 그래도 유에스비 타입 C 케이블이에요. 오케이, 그건 좀 마음에 들고, 자, 이렇게 꺼내서 보면 얘는 이제 내장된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충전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자, 여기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가 있고요. 어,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요. 여기 아래 고무로 된 휠이 있거든요. 요게 돌아가면 얘가 센치를 재는 거예요. 저는 지금 센치를 설정했기 때문에 센치로 보여주고요. 자, 뭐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이렇게 몇 센치인지 보여주기 때문에 전자 저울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쭈루루루루루 가면 여기까지 한 십칠 점 칠 센티미터 요 정도가 나오는 거고, 한번 누르면 리셋 되고요. 요 갤럭시 노트 이십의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불빛 나는 곳부터 시작을 해서 쭈루루루루루루 가게 되면 짠! 십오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이 휠을 돌려서 이제 길이를 재는 건데, 제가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실사용을 좀 해보니까 좀 추천드리기가 힘든 제품이었어요. 왜냐면 어떤 좀 길이를 재야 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할 때 이 친구를 사용했다가는 좀 낭패를 봅니다. 왜냐면 얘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아래 휠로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틀어줘도 정확한 센티미터가 안 나와요. 얘를 이렇게 재다가 약간 좀 지그재그로 쟀을 때 또 길이가 또 다르고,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좀 틀려도 된다. 그럴 땐 이 친구를 사용해도 되지만 영 점 일 센티미터 단위까지 정확히 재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 친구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장점은 뭐냐, 혼자 있을 때 굉장히 긴 물체의 어떤 길이를 재고 싶다 하실 때는 이게 좀 유용할 수 있어요. 요거만 대고 그냥 쭉 계속 가기만 하면 얘가 다 알아서 체크를 해주기 때문에 편리한 느낌은 있습니다. 다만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다음 세 번째는 이것도 굉장히 좀 신기한 아이템이긴 한데 사실상 별로 쓸데가 없는 제품, 바로 전동 이쑤시개 디스펜서입니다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매할 때 좀 실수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한 만 원대에 좀 구매를 했는데 이쑤시개만 오더라고요. 이쑤시개만. 옵션 선택을 잘못했습니다.
그래서 다시 구매했는데 다시 구매한 가격이 약 삼만 원대. 그러니까 이 친구 때문에 한 오만 원 정도를 썼습니다. 자, 어쨌든 한번 보여드리자면 어, 굉장히 구성은 간단해요. 이렇게 좀 네모난 모양으로 생겼고요. 아래는 이런 식으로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총 네 개가 들어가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이렇게 넣, 넣어주셔야 되고, 요거 같은 경우에 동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얘가 이제 이렇게 눌려야 전원을 공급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들려있는 상태에서는 지금 전원 공급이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. 바닥에 놓으면 얘가 살짝 눌리기 때문에 그때부터 전원 공급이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쑤시개를 쭉 넣는 거예요. 그리고 뚜껑을 닫고 어떻게 작동을 하냐? 적외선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쑤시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쭈루루루룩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쏙 뽑으면 됩니다. 그럼 다시 제가 들어갔다가 또 필요하면 야 내놔 이렇게 쏙 빼면 되고요. 이렇게도 보여드리면 자, 이런 식으로 짠! 그냥 이거 딱 보시면 제가 오늘 컨텐츠에 쓰는 이유를 아시겠죠? 한마디로 저 이를 잘 쑤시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잘 안 쓰게 됩니다. 뭐 이를 정말 자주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, 꽤나 유용한 제품이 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기존 이쑤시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동그란 통에 이렇게 털어가지고 하나씩 뽑았어야 돼가지고 굉장히 좀 불편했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쑤시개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쏙 가져가면 되니까 굉장히 좀 편리하기는 합니다. 그런데 이를 쑤시기 위해서 삼, 사만 원 정도를 투자해야 되냐? 그렇게 생각을 해보자면 그건 좀 아닌 것 같다. 예, 라고 해서 오늘 이 제품 한번 세 번째로 뽑아봤고요. 다음 네 번째는 이 제품이에요. 아까 봤던 그 제품 전자줄자 아니야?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여기 있고요. 얘는 조금 더 큰 모양이에요. 또 엠알이 어떤 쓸데없는 제품을 샀을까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자, 한번 보여드리자면 아까 그 전자줄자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생겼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전자 타이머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서 쪼로로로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내가 원하는 만큼 좀 직관적으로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거고요. 리셋은 정지시킨 다음에 길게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. 얘 같은 경우에 이 양쪽이 자석입니다. 그래서 뭐 냉장고나 이런 데 딱 붙거든요. 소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무음으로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소리 나게 바꿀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얘도 에이에이에이 건전지가 세 개 들어가는데 얘도 건전지 동봉이 안 되어 있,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구매하셔야 돼요. 이것 또한 여러분들한테 딱히 말씀 안 드려도 그냥 좀 괜히 샀다 싶은 제품이죠. 근데 뭐 요리를 정말 자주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치킨 튀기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이렇게 딱 붙여놓은 다음에 알람을 좀 직관적으로 이렇게 싹 맞춰놓고 버튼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지만, 일반 가정집에서 과연 이게 그렇게 쓸 일이 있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그렇지는 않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마지막 다섯 번째 제품은 뭐냐? 바로 욕실에서 쓰는 자동 쓰레기통이에요. 쫙, 이거는 한번 이렇게 싹 보여드리자면 그 한마디로 그냥 쓰레기통이고요. 팔 리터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, 그래서 이 뚜껑을 싹 열어보면 이 위쪽이 이제 전동으로 작동하는 방식이고요. 얘도 이제 좀 건전지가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필터도 같이 줘요. 요게 이제 필터라고 하는데 요걸로 냄새를 잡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거의 뭐 못 잡는다고 봐야겠죠? 여기 이렇게 싹 열어서 보시면 이야! 얘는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가 두 개 들어가고 얘도 건전지가 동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사서 넣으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건전지를 넣으면 바로 작동이 되고요. 어, 안에는 뭐 딱히 특별할 게 없이 뭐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비닐을 연결해서 이렇게 싹 쓰면 되고, 그 안에는 뭐 설명서, 뭐 이런 필터 같은 거 좀 몇 개 넣어져 있는데 사실상 뭐 안 써도 되는, 없어도 되는 그런 제품이고, 이게 좀 중국에서 온 거다 보니까 약간 중국 감성이 들어있어요. 요거를 달아서 왜 쓰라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중국 감성. 건전지를 넣으시고 전원버튼 좀 누르고 있으면 켜진 거예요. 깜빡깜빡깜빡 켜진 거고, 휴지를 버려야 된다! 그럼 아이고 깜짝이야. 자, 지금이 화장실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, 휴지를 버려야 된다. 그러면 쏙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요. 적외선 센서 때문에 작동을 하는 겁니다. 시간이 조금 지나면 자동으로 닫히고 다시 이렇게 하면 문이 열리고, 이렇게 좀 대고 있으면 닫히지 않아요. 보세요. 얘가 좀 인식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꽤나 좀 높습니다. 높게 해도 이렇게 닫히지가 않죠? 조금 더 높게 하면 그래도 안 닫히네요. 더 높게 하면 와우, 센서가 은근히 좀 멀리까지 인식합니다. 요 정도 떨어지면 안 되네요. 야, 나 쓰레기 버려야 돼. 오케이, 다 버렸어. 문 닫아. 아, 하나 더 버려야 된다. 야, 문 열어. 요렇게. 그리고 좀 길게 열고 있고 싶다, 뭐 많이 버려야 된다, 그럴 때는 요 오른쪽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시간이 지나도 닫히질 않습니다. 다시 누르면 이제 닫히게 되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오늘 다섯 개를 끼워 맞추려고 얘를 넣은 것도 있긴 있어요. 음, 얘 같은 경우에 욕실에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자동으로 개폐가 되기 때문에 냄새를 굉장히 좀 막아주고요. 그리고 편리하게 휴지 같은 것들을 버릴 수가 있고, 진짜 좋은 건 방수가 된다는 겁니다. 아이피엑스 파이브 등급의 방수, 그러니까 생활 방수 정도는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욕실을 사용이 가능하고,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휴지 같은 게 많이 들어갑니다. 좀 굉장히 슬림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팔 리터짜리 쓰레기통이기 때문에 가격대 또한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구매를 고려해봐도 되지 않을까. 반전이죠. 그래서 앞에 있는 네 개 제품은 좀 비추천, 완전 비추천. 요 제품은 꽤나 추천. 아, 제목이랑 안 맞는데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IT 크리에이터도 전자제품을 사면서 꽤나 많이 실패를 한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, 이런 제품은 웬만하면 사지 마시라고 오늘 컨텐츠를 좀 준비해 봤고요. 다음에도 또 이렇게 실패한 제품들이 있으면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저희 보이시죠? 이거 누르시면 바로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꼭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